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자만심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 해요. 뭔가 자신이 모르는 것을 모르는 상태에서 우리가 가끔 자만심에 빠지곤 하는데요. 뭔가 자기 객관화가 잘 안 되는 상태라고 볼 수도 있어요. 처음 배울 때 특히 많이 겪잖아요. 제가 요새 수영을 배우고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최근에 물에도 조금 뜨기도 시작을 하고, 이제 제가 원래 물을 되게 무서워했는데 자유형도 할 줄 알게 되고 배영도 할 줄 알게 되다 보니까 조금 뭔가 나 이제 조금 수영할 수 있는 사람인가? 라는 기분이 들더라고요. 근데 사실 아직 시작도 안 한 그런 햇병아리도 안 된 상태인데 말이죠. 우리가 살면서 열심히 하거나 뭔가 최선을 다했을 때, 그때 특히 더 그런 마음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. 정말 지금 수준에서 후회 없는 최선을 다했을 때 우리가 그 분야에서 그래도 꽤 수준에 오르지 않았나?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저만 그런가요? 최선을 다한 만큼 뭔가 어느 정도 됐다고 그런 생각을 의도치 않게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자기 객관화는 중요합니다. 우리가 뭔가 더 배우면 배울수록 오히려 더 자신감이 떨어지고 오히려 자신을 좀 더 못한다고 느끼게 되는 경험 해보신 적 있을 텐데요. 실제로 우리가 뭔가 많이 알면 알수록 그 분야에 대해서 아직 멀었다, 아직 배울 게 많다라고 느끼지만 뭔가 많이 모르면 모를수록 그런 자기 객관화가 많이 떨어지고 많이 아는 게 적다 보니까 그 분야에서 나 이 정도면 꽤 했다 라고 느끼게 된다고 합니다. 이런 효과를 우리는 Dunning Kruger 효과라고 부르기도 하죠. 우리가 직장을 다니면서도 마찬가지예요. 5년 정도 경력이 쌓이면 나 이제 이 분야에서 좀 경력 있는 사람이야. 난 좀 하지? 라는 자신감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. 하지만 10년 후, 20년 후, 그때 5년 경력이었던 자신을 돌아본다면 정말 작은 존재였다는 걸 발견하게 되죠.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우리가 너무 기죽거나 자신감 없이 살라는 의미는 아닙니다. 그죠? 앞으로도 성장할 기회는 많고 배울 것 많으니까 지금 수준에서 만족해버리지 말자는 거예요. 우리가 어떤 것을 공부할 때 최선을 다하는 것은 정말 좋은 자세라는 건 알고 있죠? 근데 아, 난 진짜 최선을 다했어. 이 정도 했으면 꽤 괜찮아 라고 결론을 지어버리기엔 우리의 잠재력은 정말 무궁무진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뭔가를 새로 배우기 시작하면 어떤 특정 한계에서 나는 이 정도면 됐어 라는 생각보다는 조금 더 넓게 더 성장해 갔으면 좋겠어요. 오늘도 우리 같이 더 어른스러운 어른이 되었네요. 다음에 또 봐요.